이게 제 집입니다. <laughs>
오늘의 집시카는 25인승 미니버스를 개조해 만들었다고 하는데요. 어떤 모습일지 기대되는군요.
자, 제 집입니다.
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한눈에 보기에도 깔끔하게 정리정돈된 집시카의 내부. 시선을 끄는 통유리창과 함께 시원한 색감의 침구로 장식된 침대. 작지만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주방까지.
이제 여기는 전기를 쓸 수 있는 모든 스위치가 다 들어있고, 전기 용량을 알 수 있는 계기판. 이게 이제 제가 이게 안전핀이거든요. 냉장고가 안 열리게 걸어. 이 문이 쫙 열리면서 이렇게 열리면서 바닥에 떨어져 수박 먹지도 못했어요. 이거를 나무를 뚫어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뚫어가지고 이렇게 딱 고정해 놓으면은 이제 문이 절대 안 열립니다. 이게 끄떡끄떡 하듯이. 여기가 원래 둘이 자게끔 만든 침실이거든요.
특이하게도 보이는 침대만 두 개. 침대가 두 개나 필요한 이유가 따로 있나요?
여행 다니다가 그냥 둘이 트러블 생기면은 한바탕 하고 <laughs> 둘 중에 알아서 그냥 골라서 가서 누우면 돼요. 그냥 타치 안 받고. 이게 이렇게 열면은 창문 자체는 안 열립니다.
집시카를 꾸미면서 특히나 신경을 썼다는 통유리창.
그래가지고 이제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거든요. 이렇게 열리거든요. 이게 이런 식으로. 예, 이렇게.
이중으로 돼 있네.
예, 예. 이게 단열도 되고, 소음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좋아요.
단열과 소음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집시맨의 야심작입니다.
영화를 좋아하니까 홈시티어를 이렇게 장착을 해가지고 여기서 영화를 극장에서 보듯이 이렇게 이제 차 안에서 보고 그러거든요.
홈시어터요?
예, 예, 예.
나만의 작은 영화관을 집시카 안에 설치한 집시맨. 집시카에서 보는 영화는 어떤 느낌일까요?
나오죠?
진짜 영화관에서 보는 듯하네요.
저런 데도 한번 가고 싶다. <laughs>
집시맨 전용 자동차 극장입니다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TV조선.